이번 영상에서는 1953년생 뱀띠분들의 양력 5월 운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태어난 양력 생일을 기준으로 본 운세입니다. 5월달에는 어떤 변화와 기회가 찾아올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다만 개인별로 운세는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 참고로만 활용해 주십시오. 운은 내가 만드는 것입니다. 운을 미리 알고 긍정적으로 활용한다면 5월달 흐름도 좋을 것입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5월달 전반적인 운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흐름이 분명하고 정확한 달입니다. 어려움이 생긴다고 해도 해결책을 동반하게 되어 있으니 미리 근심하거나 포기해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 흐름이 좋은 시기이니 혹여 잘못된 일이 있더라도 전화위복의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기운이 좋은 시기일수록 세부적인 일들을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활용에 만전을 기해야 하는 시기이니 매사의 일들을 본인 스스로의 생각으로 해결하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합니다. 자신의 감과 주관이 매우 강한 시기이니 판단을 믿어야 합니다. 활용도를 높이시기 바랍니다. 집안에 경사스러운 소식이 있는 달이니 축하할 일도 있고 축하받을 일도 생길 것입니다. 많이 행동하지 않아도 나에게 고마움을 느끼는 사람이 있을 것이니 일도 잘되고 뜻하지 않게 선행도 베풀게 됩니다. 이성을 만남에 있어서 나의 모습이 아름답게 비치어지는 시기입니다. 장점이 잘 드러나는 시기이니 자신의 좋은 모습을 어필하기 좋습니다. 여러 사람들과 함께 있을수록 좋습니다. 자신의 모습이 두드러질 것이니 좋은 느낌을 갖게 되는 때입니다. 소득과 관계가 깊은 달입니다. 한 가지 방면이 아니라 다각적인 부분에서 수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흐름이 좋은 시기이니 우연한 행운을 기대하는 것보다는 본인이 스스로 움직여서 자신의 것을 찾으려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좋은 달입니다. 일단 수익이 발생한 부분은 다시 재투자되지 않도록 잘 관리하셔야 합니다. 활동성만 보면 성과가 있는 달입니다. 전체적으로 분주하게 진행되며 기운이 발산하는 시기입니다. 많은 사람을 만나야 하며 자신의 역량을 외부로 확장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본인에 대한 인정을 기반으로 대인관계가 넓어질 것이니 나에게 도움이 되고 또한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과 인연을 맺게 되는 달입니다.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 것이 좋습니다. 자리가 분명해지는 시기이며 포상과도 관계가 있습니다. 충분히 흐름이 좋은 달이니 자신에게 공과가 돌아오는 일이라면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합니다. 기운이 매우 좋은 시기입니다. 활용에 부족함이 없도록 매사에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재물운 시작하겠습니다. 따로 수익을 챙기는 것보다는 일적인 부분에서 가외 수익이 발생하는 시기입니다. 수입에 기복이 있으신 분은 이번 달은 좋은 결과가 기대됩니다. 직장인들도 부수입이 생기는 시기이니 비자금이 따로 마련되겠군요. 재테크를 하기에도 나쁜 달은 아닙니다. 오히려 좋은 달에 속하지요. 만약 재테크를 하신다면 절대 무리하게는 하지 마세요. 수익의 규모가 크지 않으니 무리하게 욕심을 내면 오히려 좋은 운을 허비하게 됨을 명심하세요. 작은 것을 모아 크게 만드는 때입니다. 무리하지 않으면 보상이 있는 시기이니 비교적 좋은 흐름을 보일 것입니다.
애정운 시작하겠습니다. 아직 확신이 서지 않는 연인들은 이번 달이 좋은 기회가 되겠군요. 마음을 숨기는 것이 능사는 아닙니다. 솔직하게 표현하여 서로의 사랑을 더욱 확실하게 다지기 바랍니다. 자신이 속한 곳이 있다면 그 모임에서 두각을 보이는 달입니다. 그 또한 자신의 매력이 됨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솔로들은 이러한 모임을 통해서 새로운 인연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마음을 맞추어 함께 일을 진행하게 될 이성이 있다면 분명 사랑에 빠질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좋은 인연이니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예쁜 추억을 만드는 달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건강운 시작하겠습니다. 무리를 해도 좋을 정도로 건강의 리듬이 좋은 달은 아닙니다. 그러나 평소보다는 회복세나 혹은 피로를 느끼는 강도가 훨씬 덜할 것입니다. 직접적인 신체의 리듬보다는 감성과 일적인 부분의 조화가 적절하게 이루어져 피곤함보다는 편안함을 먼저 느끼게 됩니다. 이런 달은 평소보다 회복의 속도가 빠르므로 술을 마시거나 심한 산행을 하시는 것보다는 가벼운 운동이나 사우나를 통해서 몸을 푸시고 묵은 피로를 씻어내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업은 시작하겠습니다. 최대한 자신이 많이 관여해야 결과가 좋아지는 달입니다. 단순히 남에게 맡기는 것보다는 직접 알아보고 결정하기 위한 노력을 하셔야겠군요. 비교적 좋은 달에 속하니 활용을 많이 하세요. 이번 달 중 거래나 매매 혹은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날은 7, 12, 14, 22일입니다. 또한 운세의 흐름과 무관하게 귀인으로 도움을 받게 되는 날은 2, 6, 14, 18, 26, 30일이네요. 반대로 매매나 계약을 포함하여 중요한 결정은 내려서는 절대 안 되는 날이 있으니 1, 13, 25, 11, 16, 26, 27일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비교적 좋은 달에 속합니다. 길일 시작하겠습니다. 자리 이동이나 이사에 좋은 날은 4, 7, 12, 22일이고 문서와 계약 취업이나 면접 등에 좋은 날은 1, 2, 11, 27일입니다. 재물의 흐름이 좋은 날은 5, 19, 22, 24일이고 부부 합방에 좋은 날은 5, 12, 22, 24일입니다. 상견례나 이성 만남에 좋은 날은 7, 10, 12, 19일이네요. 취합된 날의 흐름이 여의치 않을 경우 이번 달 운의 종합적인 흐름은 5, 19, 22, 24일의 순서로 좋으니 대체하셔도 무방합니다. 운의 흐름과 관계없이 귀인이 들어 도움을 주는 날은 2, 6, 14, 18, 26, 30일입니다. 이번 달 중 반드시 피해야 하는 날은 1, 13, 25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11, 16, 26, 27일입니다. 처방전 시작하겠습니다. 좋은 흐름이네요. 최상은 아니지만 전체적으로 무리가 없는 달입니다. 조금만 경계를 하면 좋을 듯 싶네요. 좋지 않은 기운은 주변에 산재한 오행의 소품들을 가지고도 어느 정도는 상쇄시킬 수 있습니다. 이번 달 특히 조심해야 하는 날을 순서대로 살펴보면 1, 13, 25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11, 16, 26, 27일입니다. 물을 최대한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가급적 매일 목욕을 하셔야 합니다.
가능하다면 산과 물이 있는 계곡을 자주 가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행운의 색상은 초록색, 남색이며 숫자는 4, 8을 참고하세요. 마음가짐 시작하겠습니다. 시간이 참 빠릅니다. 벚꽃 시즌은 꿈처럼 지나가 버렸고 가정의 달 5월을 또 맞이하려고 합니다. 또 무더운 여름날이 오겠지요. 하루, 일주일, 한 달, 1년이 쳇바퀴 속에서 돌아갑니다. 누구나 쳇바퀴 속에서 살아가고 있고 기나긴 인생을 결정하는 것은 바로 지금 이 순간입니다. 지금이 내 인생에서 가장 예쁘고 젊은 날입니다. 지금 이 순간 나의 감정, 호흡, 웃음, 기쁨, 행복에 집중하십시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나 자신과의 대화를 많이 하십시오. 내면 소통에 충실한 5월 한 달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와의 대화가 잘 이루어져야 내 인생을 주도적으로 살 수 있습니다. 또 내 마음을 다스리는 것은 유산소 운동과 명상입니다. 건강한 몸이 건강한 정신을 만듭니다. 평소 걷기를 꾸준히 한다면 불안한 마음이 긍정적인 마음으로 변할 것입니다. 햇살이 가득한 날에 밖에 나가서 많이 걸으십시오. 마음 건강에 큰 도움 될 것입니다. 다시 오지 않을 오늘 하루에 최선을 다해 사랑하고 행복을 만끽하십시오. 제철 음식, 건강한 음식 잘 챙겨 드시고 좋은 인연들과 따뜻한 담소 나누는 봄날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일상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일상에서의 작은 변화나 새로운 깨달음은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운세는 자신의 행동과 태도에 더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의 선택과 의지가 우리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나의 긍정적인 의지와 마음이 행운을 만듭니다. 지금까지 잘 살아오셨고 또 잘 살아낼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강인합니다. 5월도 잘 살아봅시다. 성공과 행운이 늘 함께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